뭐라고?
보기 싫어.
이거?
언어학자.
글씨가 이거 무슨 말?
빙이 어쩌고?
안 되겠다.
어, 뭐야?
아니.
옛날에 우리 초딩 때 우리 경환이라고 그 되게 아픈 아이가 있었거든.
얘 살짝 이거 정경환 쌤 알지?
경환이?
걔한테 가까이만 가면 엑스엑스엑스엑스 이런 애가 있었어.
정경환 쌤.
지금 효민이가 그걸 실천했어.
네?
자꾸 내가 가까이만 가면 나한테 오지 말라고 엑스엑스엑스엑스 이런 애가 있었거든. 어, 네가 그걸 실천했어.
음, 맞아.
어? 어, whole, whole 뜻이 뭐야? Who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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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le 전체에 건강한이라는 뜻도 있지?
모든.
건강한. 뭔가 영양소가 전체 골고루 갖춰져 있다 해서 건강한 의역되는 거야, 알지? Whole 전체의 건전한 건강한. 오케이. 어떻게? 자, 전체 상황이 전체 상황이 매우 낯선 것처럼 보인다. 나에게, 나에게. 이러면 왕따 약간 이런 거지. 이런 느낌이야지. 약간 내 기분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너희들이 보는 기분. 뭐 이런 애들이 다 있지. 약간 이런 기분인지 알지.
응?
자, remain 자동사, 타동사.
자동.
자동사, 그지? 이형식 피피 형용사 올 수 있잖아, 그지?
자동.
오케이. 그래서 이제 많은 scientist들이 convince가 뜻이 뭐야? Convince. Convince 뜻이 뭐야? Convince.
어, 이거
설득하다.
어?
아닌가?
설득?
하다.
땡! 설득!
시키다.
시키다.
시키다, 그지? Convince는 설득시키다 했지? 시키다야. 그러니까 설득하다면, 아야, 근데 똑같아. 하다나 시키다 하면 누구누구를이니까 똑같긴 해. 알지? 근데 뭔가 너네의 관점에 타동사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냥 시키다라고 한 거야. 알지? 어쨌든 convince 타동사인데 설득된인데 un이 붙었으니까 설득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었다는 거지. 그지? 어, 나 씨발 이거 인정할 수 없는데? 이런 얘기. 오케이. 자, 뭐해서 현재 증거로는, 현재 증거는, 현재 증거로는 설득할 수 없다. 납득이 안 된다. 이런 얘기잖아. 납득이 안 된다. 어휘 되게 중요해. 어휘 되게. Unconvinced.
뜻이 뭐라고요?
설득되지 않은, 납득되지 않은, 이해가 되지 않은. 그지?
형용사예요?
Yes!
네.
이천원.
자, questionable로 바꿀 수도 있어, 알지? 의문이 있는 채로 남아있다. Questionable. Questionable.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고. 알지? Questionable. 오케이? 어, 효빈이 또, 또 to come 시작했다. To come. 그치? 아까 뭐야? 눈이 가는 곳이 마음이 있는 곳이 아니고 멘탈적 측면이 있는데 멘탈은 지은이가 있으니까 집중을 지은이에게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쌩까고 있다. 누구 얘기하는 건 난 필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어휘 바꿀 수도 있는 것도 알아두고. 예, evidence. Evidence 무조건 단수지. 예, 증거는 무조건 부- 불가산명사. 뭐 크게 중요하지 않죠.
네.
이건 우리의 학교 parking space는 제한되어 있다. 패스. 자, 얘들아, every time 뭐야? Every time? 여기서 every time?
매일.
Every time 매일. 자, 이게 매일이 되는 순간 동사와 동사가 두 개가 나와서 좆되는 거지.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Every time 주어 동사하면 뭐뭐 할 때마다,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그지? 내가 와 현금 영수증을 현금 영수증을 꺼낼 때마다 나는 배드하게 느낀다. 이런 거죠, 그지? 오케이. 뭐뭐 할 때마다 every time 주어 동사 정도만 알고.
그럼 저거 접속사예요?
아? Yes. Every time 접속사야지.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뭐뭐 할 때마다. 자, 그 다음 문장 되게 쉬운데 responsible 뜻 알지? responsible for야. 뭐뭐에 대한 책임이 있다, 그지? for가 오는 거 기억해두고 다른 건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지? 자, 부모, 부모들은 부모님들은 부모님들은 책임이 있다. 뭐 그들의 아이들의 액션, 행동, 행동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오케이, 이런 거 있잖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 애가 그럴 수도 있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애는 그럴 수 있지만 너는 그러면 안 되지라고 해야지. 오케이, 요새는 그렇게 해야 돼. 그렇지. 아, 물, 아, 아 맞다. 지- 집에 혹시 애기 있는 사람? 너 애기 있어?
있어요.
동생 있는 거 아니야?
동생이 애긴데.
자, 조심해 얘들아. 응?
세개
아, 뭐 궁금해. 난 궁금해 진짜 보죠.
아, 별 얘기 안 했어요.
그러니까 별 얘기 아닌 게 궁금하다고 나는. 누군가에는 별 얘기 아닐 수 있지만 누군가는 별 얘기일 수도 있잖아. 자, 끝까지 안 알려주고 계속 속닥거리네. 그냥 죽여버릴까? 자, 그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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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것도 할 거 없지, 그지? 여름에 여름에 음식 쓰레기는 음식 쓰레기 smelly 냄새나고 엄청 기분 나쁘게 됩니다. 패스. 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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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자, 이것도 뭐 쉬운데. 자, watching. 얘들아, watching이 좋아요? 아미가 좋아요?
Watching.
왜?
에이미를 보는 것.
이제 아미가 아미가 에미를 보는 거지. 뭔가 되게 약간 에미를 보는 것. <laughs> 채민아, 그 앞에서 그렇게 선 넘으면 넌지 모를 것 같이 방송으로 다 채민님이 증명되고 있어. 와부고 일 학년 신입생 이채민.
오케이.
근데 거기에 노잼을 장착한 이재민. 그럼 한 명밖에 없겠지. 그래서 여기 왜 동사, 이 동사 뭐야? 이거 동사인가? 동사야 아니야? 동사 아니야?
맞아요.
아니지. 왜? 수일치가 안 맞잖아 그러면. 그지? 보는 것은 보인다. 수일치 안 맞지. looks가 되잖아, 그지? 안 맞으니까 이건 지각 동사의 목적 보어로 봐야겠지. 그지? So discouraged. 뭐야? 너무 에미 아 에미 아미 형이 아미 형이 아미 형이 너무 낙심한 걸 보는 것이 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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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리 그녀의 best friend인 로 로리가 로리가 결심했습니다. 어? 동사 뒤에 왜 주어 동사 나왔지? Decide that 생략.
명사절 that 생략. 그래서 그녀는 필요했다. 뭐 어떤 some 약간 아, cheering up 뭐야? 치어리더 생각하면 되겠지. 호 이런 것들. 그지? 분위기 좋아지는 거. 너무 낙심하고 쟤를 위로해줘야 될 것 같아. 어떻게 하지? 호! 이런 거라고. 이런 거 생각하면 돼. 약간의 cheering up이 필요했다. 이런 거지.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네가 알아 내 기분을? 자, 어쨌든 구라야. 안 힘들어. 그래서 여기 discourage가 오고 여기 cheering up, 이게 둘이 반의어인 이유는 반의어인 이유는 반의어인 이유는 왜일까? 필요하다는 건 없다는 거지. 그래서 필요하다는 역접이야. 그래서 이게 반의어가 오는 거야. 알지? 내가 필요하다는 건 그게 없으니까 필요한 거잖아, 그치? Cheering up이 지금 없는 거니까 앞문장은 discourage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건 되게 쉬운데 왜 굳이 짚고 넘어가냐? 어, 침이 나왔어. 왜 굳이 짚고 넘어가냐? 왜 굳이 짚고 넘어가냐 하면 어려운 거 나왔을 때도 이렇게 논리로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사고를 심어주고 싶은 거야, 알았지? 얘는 오늘 살아있나?
네.
그래? 살아있어?
네.
살아있어? 동영상으로 볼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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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어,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흥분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 아니에요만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들어? 그게 언어야? 예린아 아니에요. 하고 있어? 아니에요. 그걸로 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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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요 뭐 몇 번을 하는 거야? 맞다는 거야.
선생님, cheering up이 뭐라고요?
네. 호! 치어리더. 어.
아, cheer up.
이거 생각하면 되지. 강력하게 칠 뻔했어. 니네가 치니까 내가 흥분했어.
사주세요.
자, 자 나중에 저번에 아프리카에서 어떤 새끼가 자, 안 된다. 자, 하연아 보고 있나? 아빠 여기서 이런 거 하고 있어. 자, 하여튼 cheering up이 필요합니다. Cheering up이 필요합니다. 자, 난 여기 학원 다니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 강의를 하러 온 것인가 개그를 하러 온 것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 많이. 전 학원에 그, 그 학교 왕십리 근처에 있는 학원이었거든. 근데 그 학원에 그 학교 삼 대 얼짱이 있었어. 여자애들 있었는데 어, 되게 이쁘게 생겼거든. 근데 걔는 걔 되게 노는 거 되게 좋아해. 나랑 맨날 놀러 왔어. 놀러 학원 무조건 와. 존나 일찍 와. 그래 놀아. 수업 시간에 막 같이 춤춰. 여러 명인데. 걔네가 날 도발하는 거야. 얘들아 tutoring 프로그램은 뭐야? 과외, 과외 프로그램. 과외 프로그램 tutor가 가르치다니까 tutoring 과외. 과외 프로그램은 언제나 언제나 always는 완료 시야 완료는 거지. 언제나 언제나 인기가 많다. 국제학생들 사이에서. 그지? 너무 쉬운데? 이제 하나만 알아두면 among, among과 between의 차이. Between은 둘, among은 삼 이상. 그지? 둘 하면 셋이 나와야 되는데 삼이라고 나왔네. 언어 장애. 그래서 점점 원장이 심해지는 것 같아.
괜찮아요.
이, 이, 이거 아까 내가 자동차 보러 갔던데 그 사람인데.
사고 났어요?
어, 네? 자동차 갑자기 하나 죽이는 거야? <laughs> 아니, 자동차를 아까 보러 갔다 왔거든.
아,
그, 그 사람이라고.
삼천만 원짜리.
팔아야 되지 않아, 나한테. 이게 얘기하는 거지. 도대체 그 트레일블레이저 개 이쁘더라고. 진짜 개 이쁘더라. 개 이쁜데 나 큰 차 별로 안 좋아해. 우리 엄마 아빠 차가 너무 커서 맨날 그거 타고 다니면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한 번 싹 치면 백만 원이야. 존나 스트레스 받았어. 그 옛날에 체어맨 더블유알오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 일억 하던 차였어.
왠지 몰라요. 네.
근데 우리 엄마 아빠 차 둘 다 이거야. 그래서 운전할 때마다 스트레스 존나 받아서 큰 차를 안 좋아해. 자, 어쨌든 자, 린세이, 린세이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새끼가 느꼈다. 그래서 고요하고 comforted, 안락하게 느꼈다는 거지. 자, now 지금 안락하게 느꼈다 하고 보니까 now는 지금인데 펠트가 과거네. 어? 시제가 안 맞네, 그지? 그럼 다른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다르게 생각해야지. 그러면 어 뒤에 that절은 뭘까 하다가 보니까 now that이 뭐뭐기 때문에 라는 접속사. Now that 뭐뭐기 때문에 접속사. 이 그녀가 그녀가 뭐 시켰다. 그녀가 장난 다시 다시 한번 그녀의 장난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존나 이렇게 느꼈다는 거지. 오케이? 장난감 아 빨리 곰인형 가져와 이렇게 되는 거지. 곰인형 갖고 있으면 아, 줘봐 약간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다음.
장문주.
그 다음에 자, when부터 어디까지 가로칠래? 여기까지 가로치면 되겠지. 어? 주어 동사 안 나오고 피피만 나왔네. 왜지? 분사구문의 생략 뭐 생략된 거야? 뭐 생략된 거지?
잉.
ing?
주어.
그러니까 being이 당연히 생략된 거긴 한데 being이 생략된 거긴 한데 생략된 거긴 한데 하긴 한데 당연히 주어 동사도 생략된 거잖아, 그치? 주어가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겠지. 많은 자 볼게. 고려되는 건 어떤 관점에서? 진화적 성공. 진화적 성공의 관점에서 고려될 때라는 거지. 진화적 성공의 관점에서 고려될 때 많은 seemingly 뜻이 뭐야, 얘들아?
겉보기.
겉보기에지, 겉보기에. 그래서 seemingly는 어휘 졸라 중요해. 왜냐면 겉보기에라는 거는 사실은 다르다를 내포하고 있는 거야. 알지? 대충 봤을 때 새끼 좋은 새끼인데 하고 봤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빵게이였어. 알고 보니 게이였더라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겉보기에는 되게 착해 보이는데, 그지? 유나 그 상 받았잖아. 그 뭔 상이지? 네가 얘기해준 그 아, 착한 어린이 상이 아니고 그거 뭔 상이지?
천사.
천, 천사상?
어?
상 이름이 천사야?
아, 아.
네, 그 컵에 천사 그려져 있는 그거.
그거 그냥 학생에서 좀 주는 거.
왜 주는 건데?
몰라요? 그냥 반에서 한 명씩 뽑아가지고.
유나가 착해서요.
착해서 상을 줬, 줬더니 알고 보니 게이였다 이런 거. 그럴 때 겉보기에 착한 유나는 이렇게 쓰는 거지.
너 진짜 재미없.
어?
아닙니다.
어차피 이 방송을 보는 사람들은 너를 게이라고 다 알고 있을 거야. 그치? 저 게이? 웃지마, 너도 게이니까.
아, 너무
자, 어쨌든 많은 겉보기에 비이성적인 선택. 그게 뭐야? 불합리한 선택. 그치? 오케이. 비이성적인 선택은 선택. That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또 가로쳐야겠지. 가로치고 첫 번째 나온 동사, 두 번째 나온 동사 앞까지 가로치면 되겠지. 그러면 사람들이 만든 겉보기에 비이성적인 선택들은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사람들이 한 겉보기에는 비이성적인 선택은 do not seem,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 너무 어리석게 보이지는 않는다라는 거지. After all, 결국. 이게 모든 것 후에니까 결국이라는 뜻이 된 거야. 알지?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게 그렇게 병신같이 보이지는 않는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자, 겉보기에가 역접이야, 얘들아. 겉보기에는 역접이야. 역접이지. 그러면 역접 뒤에 나온 지금 단어가 irrational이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지. 그지? 근데 여기 foolish 마이너스 왜 또 왔어? 여기 not이 또 한 번 더 있으니까. 역접의 역접은 순접, 긍접. 그지? 오케이. 아니고 아니면 맞는 거지. 그치? 그래서 irrational이랑 foolish가 동의어가 와야 되는 이유는 겉보기에와 not이 상충해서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오케이? 자, 그래서 foolish가 오는 것이다. 그렇지? 비이성적이라는 게 멍청해 보이는 그런 거잖아. 그렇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거니까. 오케이. 다음 문장. 아, 여기서는 그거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 when considered 무엇이 생각되는가? 그러니까 when이니까 they만 하면 되겠지. they 하면 되겠지. they. they. 시제가 지금 뭐야? 현재지. They are 하면 되겠지. They are considered 하면 되겠지. 그지? They 똑같으니까 지우고 are being으로 바꿔서 생략. 그러니까 considered만 남은 거고 considered 왜 없어요? 삼형식으로 쓸 수도 있잖아. 그치? 오케이. 진화적 성공의 관점에서 보면, 그러니까 근데 여기 내용이 좀 중요한데 진화적 성공이 왜 나온 거야, 그러면? 진화적 성공이 왜 나왔을까? 진화적 성공이 뭐야? 살아가다 보니까, 진화하다 보니까 성공했다는 거지. 처음에는 아닐 수 있지만. 밑에 똑같은 얘기야. 겉보기에 처음에는 비이성적인 선택일지 모르지만 나중에 보니까 그렇게 병신 같은 건 아니었더라. 왜? 진화한다는 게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거자, 그지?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지켜보니까 결국에는 그렇게 병신 같은 건 아니었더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네. 자, 아니요 하면 죽여버릴 뻔했어. 자, 어쨌든 그렇게 된 거고. 어! 존나 길어!
길려져.
이번엔 줄은 첫 주라 천천히 한 거야. 다음 주부터는 삼, 최소 삼십, 최대 오십 문장 할 거야. 한 시간 알지? 최대 오십, 최소 삼십, 최대 오십.
지금 몇 개씩 하고 있어요?
이십.
저번 시간에 한 삼십 개 했고 이번 시간에도 약간 비슷하게 하는 느낌인데 다음 주부터는 더 빨리. 왜냐면 니네 그 방학 이십삼 일까지잖아. 근데 그동안 해야 될 게 한 삼백 문장 되거든.
그게 여섯 번 남았는데, 그러니까 하루에 한 사오십 개는 해야 돼.
이거 다 끝내는 거예요?
응. 그래야 되지 않을까? 방학 숙제니까.
아, 진짜요?
음, 먹고 싶다.
니네 방학 숙제 여기서 하는 거야 지금.
단어는요, 쌤 단어?
단어 오늘 올려줄 거야. 클래스 카드에. 클래스 카드에 올린 다음에 니네한테 공지할 거라서. 알지?
음.
그것도 막 시험 봐요?
클래스 카드 단어?
응.
어, 니네 아마 개학하자마자 시험 볼걸?
아까 얘기했죠.
그 단어.
오.
아, 그래요?
어. 원래 그, 그 와보고 놓고 가면 가자마자 단어 줘.
아, 그럼 주관식으로 보는데?
학기마다 단어. 그리고 그거 시험 봐. 그게 수행평가 점수야.
아, 개 싫어, 진짜.
그지?
와, 그럼 단어 실수로 한 개 틀리면
개- 주관식이에요?
어?
탈락되는 거예요?
주관식?
그건 기억이 안 나.
주관식으로 보지 않을까, 근데?
왜, 세, 왜 시간 나는데?
객관식으로는 보통 아닌데.
아, 당연히 보지.
모르겠어. 학교에서 기억이 안 나 잘.
안 해요.
외울 시간을 주자. 학교에서 외울 시간을 주자. 그럼 그, 그 얘기는 그, 그런 얘기야. 수능장에서 공부할 시간을 주더라. 안 줘요? 라고 하지만 안 주니까. 맞지? 자, for me, 나에게, 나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 매일 아침에 가장 중요한 관계는 revolve around 뭐야?
진화하는.
어?
아, 아니요.
아, 그 아침마다 진화해야 되는 거야?
실수.
아침마다 <laughs> 김진화네. 매일 아침에 가장 중요한 과제는 revolve around는 revolve가 회전하다, 회전하다, 회전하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아침마다 이렇게 돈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왔다 갔다 revolve around 하면 주위를 이렇게 왔다 갔다 돌아다녀야 된다 이런 얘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알지? 왔다 갔다 돌아다녀야 된다. 뭐를 뭐, 뭐 하려고? 뭐 하려고? Make sure 만들면서 내 유니폼이 보이게 어떻게 보이는 거야? Perfect하게 보이도록 만들면서 이런 거지. 오케이. 내 유니폼이 내가 입은 옷이 어, 깔끔하게 입었는지 이런 거 보게 만든다는 거지. 이제 그렇게 만들면서 이제 이제 돌아다닌다. 그리고 내 헤어가 내 헤어가 was neat 깔끔한지 아닌지 본다는 거지. 근데 왜 주어 동사가 또 나오고 또 나왔지? Make sure that 하면 되겠지. That절 생략. That절에 대해서 확실하다. Make sure that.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래서 이것은 의미한다. 이것은 that절을 의미한다는 건데, that절을 의미한다는 건데, that절 어디까지야? 당연히 문장 끝까지겠지. I took. 나는 쓴다. 다소 오랜, 더 오랜 시간을 쓴다는 거지. 뭐 하기에 더 오랜 시간이야? 뭐 하기 위해? Get ready 준비하기 위해 더 오랜 시간을 쓴다는 거지. 그지? 누구보다? 뭐보다? 내 친구인 제이슨이 그렇게 시간을 쓰는 것보다 나는 더 많은 시간을 쓴다는 거지. 오케이? 제이슨은 준비하는데 그냥 대충 옷 입고 나가는 거야. 삼십 분, 그지? 나는 옷이 깔끔한지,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것들 다 보고 하니까 한 두 시간씩 걸린다 이런 내용이지. 저기 did 왜 나온 거야? Did? Did 왜 나온 거지?
대동사.
대동사. 뭐의 대동사?
Took.
Took. 두 개 대동사. 두 개 대동사. 자, 그 다음에 while. While. 내가 이제 서두르는 거지. 서두르는 걸 rush out 서두르는 거지. House searching. 자, 저기서 searching 왜 나왔을까?
왜였을까? 왜 나왔을까? searching ing가 왜 나왔을까? 응? 저기 ing 왜 나왔지? 저기 ing 왜 나온 거야? 응?
러쉬의 목적보.
러쉬가 목적보어를 갖는 동사인가?
모르겠어.
모르겠지. 그냥 그러면 그냥 컴마 없지만 그냥 걸어치면 되겠지. 누가 찾는 거야? Search for. 내 학교 가방과 내 책을 누가 찾는 거야 지금?
내가.
이게 목적보어가 되면 집이 찾는 거야. 그지? 맞지? 나는 시켰다. 내 가방이 열려지도록. 열려지는 건 나야, 내 가방이야.
가방.
그러니까 목적보어의 의미상의 주어는 목적어지. 그러니까 이게 searching이 목적보어가 되려면 하우스가 찾는 거라고. 집이 찾는 거야, 집이. 아우, 좀 찾아줄까? 이렇게 찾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틀린 거라고. 그러면 찾는 건 누가 찾는 거야? 내가 찾는 거다, 그지? 그러니까 분사구문 생략하면 되겠지. 콤마 안 나왔지만. 오케이. 내가 가방과 내 책을 찾으면서 집을 존나 바쁘게 돌아다닌대. 그지? 제이슨은 어떻게 한다고? 제이슨은 스탠드, 기다린다. 서 있다는 거지. By the front door. 뭐야? 앞문에서 기다렸다는 거야. 앞문 근처에서 서서 기다리는 거지. 우리 집 앞문 근처에서. 지금 준비 다 하고 대충 입고 온 거지. 오케이, 이렇게 기다리는 거야. 그리고 화이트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화이트가 뜻이 뭐야?
흰색.
흰색. <laughs> 문장이 끝났는데 혀 컴마 찍고 흰색 나오면 어떡해? 얼굴이 하얘지면서, 걱정으로 얼굴이 하얘지면서 분사구문 생략 being. 그지? 분사구문 생략이야. 얼굴이 하얘지면서. 뭐뭐 할 때? 그가 본 거지. 뭐? The minute. 시간이 passing by, 지나가는 거야. 시간이 흐르는 걸 본 거지. 오케이? 그 hallway 중간에 있는 그 시계에서 시계 위로 이 뭐야, 초침 분침이 두두둑 지나는 걸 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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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때 볼 때 그의 얼굴이 걱정으로 창백해지면서, 그지? 제이슨은 내 앞문에서 기다렸다 이런 거지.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야이 다시 다시 다시.
야이요.
자, while 내가 이제 뭐야, rush around 돌아다니고 있는 거지, 집을. 자, 뭐하기로? 내 가방을 찾고 내 책을 찾고 찾으면서 집을 존나 돌아다니고 있을 때, 존나 돌아다니고 있는 동안에 제이슨은 뭐 이 새끼 빨리 준비한 새끼잖아, 그지? 그러니까 집 문 앞에서 기다렸다는 거지, 나를. 오케이? 아 씨발, 시간 존나 많이 지나간다, 이 새끼 안 나와, 이렇게 되는 거지.
언제 끝나요? 이십 분 뒤에 끝나면 아무래도 안내해 드려서
네, 이십, 이십, 이십 분에 끝나고 어디로 보내면 되지?
하고 일단 애들 있거든요. 애들 근데 얘네들 지금 있을 동안 그냥 자수에 그냥 제가 밖에 있을 거니까 쟤네들 밖에 애들.
오케이.
저희 몇 시에 끝나요?
이제 곧 끝날 거야. 알지? 오늘 이제 곧 끝날 거야. 왜냐면 오답 노트 시킬 거거든. 그리고 오답 노트 나한테 내고 가야 돼. 알지?
원래 이렇게 수업해요, 그러면?
일찍 끝나면 일찍 끝나면 일찍 가요?
아니, 오늘만 그러는 거야. 어? 아니요? 아, 오답 노트?
네.
당연하지.
어떤 오답노트요?
아까 나 시험 본 거.
저는 봐야 돼요.
어, 보고 틀린 거 쓰고 가야지. 보고 틀린 거. 자, 다시.
아, 그거 진짜 그래.
내 가방을 존나 찾은 거야.
선생님 말해.
내 책도 둘 다 찾고 그러면서 제이슨이 아, 시계 보면서 아, 씨, 언제 나와. 아, 씨, 얼굴이 창백해진 거지. 아, 이렇게 된 거야. 이제 그런 얘기지. 그런 얘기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 체크해 보면, 체크해 보면 당연히 뭐 최상급 앞에 the 붙은 거는 뭐 당연히 알지. For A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내 입장에서는 이런 거야. 문두에 for A하고 콤마 찍으면 내 입장에서는 이런 거야. 알지? 그래서 네가 아까 through A 콤마 이런 거 찍은 처럼 그런 거, 그런 거랑 비슷한 얘기야. 알지? 오케이. 그래서 내 입장에서는, 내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그런 거다. 그리고 revolve around 어휘 돌아다닌다, 돌아다닌다, 이리저리 돌아다닌다. 그리고 make sure that, make sure that, 그지? that. 그 다음에 유니폼은 이제 보이는 게 완벽하게 보이는 거고, neat하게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that, what 아니고 that인 거. that이나 what이 나오면 항상 that은 what이랑 what은 that이랑 이렇게 비교해줘야 돼 항상.
Neat가 뭐예요?
응?
My hair was neat.
깔끔.
음,
자, spend 아니고 took이 나오면 to가 와야 돼, 알지? spend는 ing지. take는 to야. 알지? 얘는 오케이?
네.
아, take는 to야. take는 to고. 된 다음에 did가 대동사인 것도 알아둬야 되고, while 여기 반면에라는 의미를 갖는 것도 알고, rush around도 그냥 돌아다니는 거지. 돌아다니는 거고. 그리고 여기 searching이 뭐다? 분사구문이었다. 왜? 이렇게 말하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분사구문이라고. 목적보어 아니야. 알지? 자, 분사구문이고, 그 다음에 또 white 뭐야? 얼굴이 창백하게 질리면서 분사구문의 생략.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as 때문에 때문에 watch의 목적보어 ing. 오케이? 오케이. 이제 크게 어렵지 않지?
as가 때문에라고요?
Yes. 아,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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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때, 때, 때.
뭐뭐 할 때는
때도 되고 때는 상관없지. 어차피 시계를 봤기 때문에 시계를 볼 때, 시계를 보면서 해도 되고. 전 상관없어. 때, 때문에 면서. 면서가 제일 깔끔할 것 같긴 하다. 시계를 보면서 얼굴이 창백하게 질린 채로 이런 거겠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게 되는 거고. 자, 그 양서구랑 원래, 원래 다음 시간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금요일에 양서구는 이십 분부터 사십 분까지 밖에서 시험을 보다가 사십 분 끝나면 들어올 거야, 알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오늘만 이렇게 되는 거야. 왜냐면 이게 시간 배치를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한 거라서. 그리고 오답 노트 하고 가면 되고, 다음 주엔부터는 일곱 시 사십 분까지 수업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네.
여덟 시까지 그거잖아요, 원래 수업이.
네. 쌤.
사십 분. 그리고 사십 분부터 그거 오답 노트랑 이런 거 단어 시험 시키는 거야.
오답하면 쌤한테 드리고 가요?
여기 승우쌤한테 내고 가면 돼. 알지? 승우쌤 내고 가. 내가 채점하고 그거 다 기록해 놓으려고 그래서 그래. 알지?
단어는 어떻게요?
어?
단어.
단어 오늘 내가 클래스 카드에 올린 다음에 공지할 거야.
아니, 이거 단어.
아니요, 이거요.
그거 다 아, 오늘 단어 틀린 거 아까 여기 이름 적힌 사람도 있지? 여기에 서희까지 절대 잊어먹지 않지? 자, 틀린 단어 전부 다 오십 번씩 쓰는 거야.
지금 하나요, 오백 원이요?
에이, 뜻도요?
어?
뜻도요?
단어만 오십 번 쓰세요.
아,
네, 이제부터 나가서.
선생님 시험을 본다고요?
어?
시험을 시험 양성구가 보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뭐가? 갑자기 시험이 왜 나와?
아니 지금 끝나고 오답노트 하는 거 아니에요?
오답노트 하는 거야.
시험을 아까 뭐
시험을 왜 봐?
은솔이 시험 본다고 은솔이 아까 늦게 왔잖아.
아, 아.
다섯 시 가서 와요?
숙제는 없어요?
어? 어? 숙제 내가 공지해줄게, 카톡창에. 알았지?
네?
카톡창에 공지해줄게.
아, 네.
오늘 먼저 일찍 오셔갖고 막 다들 그래갖고 그냥 그런 거야.
나 너무
그지?
어?
멈출게요, 쌤.
어? 삼십 번.
멈출게요.
삼십 번이 삼십 번.